코로나십구 상황이 길어지면서 고립감이나 우울감을 호소하는 청년층이 늘고 있습니다. 이들은 취업난이라는 이중고를 겪으면서 무기력증에 빠지고 있습니다.
은평 지역 사회복지사들의 처우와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조례가 만들어졌습니다. 의원 발언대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
전동 킥보드가 빠르게 확산하면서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동 킥보드를 타던 고등학생이 택시와 충돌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전동 킥보드 안전성 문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헬로윈데이 감염 확산을 우려해 이태원 일대 식당과 카페 등을 돌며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집중 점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취업을 하지 못하고 사회 관계도 단절된 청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고립감과 무기력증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지역사회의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 심다혜 기자입니다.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하고 영양사 취업을 준비 중인 황모 씨. 자격증 공부와 면접 준비 등으로 바쁜 하루를 보냅니다. 취업 준비 기간이 길어지면서 생활비가 빠듯해진 황 씨. 아르바이트라도 하고 싶지만 기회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편의점이나 뭐 그런 간단한 뭐 일용직 알바 그런 것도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었는데 티오 같은 것도 정말 많이 줄어서 지금 아, 시- 약간 이력서를 넣고 싶어도 이렇게 못 넣는 경우도 정말 많고요.
코로나십구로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서 기업들의 청년 채용이 급격히 줄어든 상황. 기업 열 곳 중 두 곳은 올해 하반기 신규 채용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신규 채용 위축이 청년 취업 감소라는 결과로 고스란히 반영됩니다. 지난 구월의 고용지표를 살펴보면 육십 대 이상의 취업자 수는 사십만 명 이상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대와 삼십 대 취업자 수를 살펴보니 무려 사십팔만 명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문제는 거듭되는 취업 실패로 청년들이 고립감과 무기력증을 호소한다는 것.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람을 만나는 것도 힘들다 보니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사회와 거리두기를 이어가면서 우울감에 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사람들도 이제 잘 못 만나잖아요. 친구들을 만나려고 해도 만나지 못, 약간 분위기상 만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고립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집안에만 있는 거고. 그래서 우울하죠. 응.
지역사회에서는 사회적 고립감에 빠진 청년들을 지원하는 조례안을 만들었습니다. 취업 실패로 집에만 있는 청년을 발굴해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한 겁니다. 청년들에게 지역사회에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조례안을 발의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우선적으로 좀 필요한 청년들이 지금 이 사회적 고립에 빠져 있는, 스스로 좌절하고 스스로 사회에 진출, 재진입하는 거를 포기하는 이 청년들에게 우리가 관심이 있다, 너희들에게 함께 힘을 내자, 이렇게 시작해보자, 이렇게 표현해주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코로나 고용 한파 속 청년들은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건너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헬로윈데이 감염 확산을 우려해 이태원 일대 식당과 카페 등을 돌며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집중 점검합니다. 점검 항목은 매장 내 전자출입명부 또는 수기명부 작성 여부, 마스크 착용 여부 등입니다. 점검은 코로나십구 안전지킴이와 공무원이 이 인 일 조로 하루 이십여 곳씩 방문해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지난 오월 이태원 클럽 집단 감염 발생했을 때 허위로 작성된 출입자 명부로 역학조사에 어려움이 많았다며 전자출입명부에 대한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의원 발언대입니다. 은평구의회가 사회복지사의 처우와 지위 향상을 위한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사회복지 종사자의 근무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정은영 은평구 의원 화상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수색 증산 신사 이동의 지역구를 둔 정은영 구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 사회복지사의 열악한 노동 환경이나 처우 개선에 대한 얘기는 계속 나왔거든요. 그 실태가 어떤지부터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천십구 년 서울시 사회복지사 근로실태 결과 자료에 의하면 사회복지 근로 환경은 사회복지사의 소신과 이직 의도에 영향을 미치며 사회복지의 질적인 것에 긍정적인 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주요한 요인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의 경우 만족도는 전반적으로 낮은 수준이며 대부분 사회복지사의 장래성, 저임금, 근로강도, 조직 문화를 이유로 스트레스는 매우 심각한 상태로 이직이나 또 사직이나 고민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또 이천십육 년과 십구 년을 실태 조사를 보면요, 십삼 년보다는 근로 조건이나 만족도는 조금 나아졌으나 보통 수준에 미치지 못하였고 스트레스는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돌봄 종사자들의 인권을 지켜줘야 한다, 이런 의견에 참 공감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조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번에 은평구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을 위한 조례 제정은 사회복지사 등의 복지 증진과 처우 개선을 위한 종합계획과 실태조사를 사 년마다 수립한, 시행하여야 한다와 제칠 조에서는 사회복지사 등의 사기 진작과 처우 개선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지원할 수 있다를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시 사회복지사는 근로실태 결과에서 볼 수 있듯이 은평구 내에서도 사회복지기관 중 소규모 시설 등 근무 환경이 열악한 곳이 많았고요. 클라이언트로부터 폭언이나 폭행 등 신변의 위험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회복지사 기관에 근무하는 필수 노동자 중에 하나인 돌봄 종사자 등 사회복지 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필수 노동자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종사자들이 서비스 대상자의 인권을 지키는 것처럼 종사자들의 인권 또한 지켜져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조례 제정 이후에 구에서는 열악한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지원 사업, 종사자들의 인권을 지키고 신변의 위험으로부터 노출된 종사자의 안전을 위한 지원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 서비스 제공 방식의 변경과 국민들의 다양한 사회복지 욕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종사자들의 역량은 더 전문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복지사 서비스는 공공과 민간의 협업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사회복지의 질적 변화, 융합된 서비스 제공, 협업을 위한 네트워크 등 변화하는 사회복지 환경에 맞춘 교육이 필요하고 또 조례에 명시된 것처럼 구에서도 지원할 수 있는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예, 앞으로 이 조례를 근거로 사회복지사의 처우 개선을 위한 계획을 세우고 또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집행부가 세부 계획을 세울 때 이 조례의 취지에 비춰서 가장 중점을 둬야 할 부분은 뭐라고 보시는지 의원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네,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네, 먼저 법령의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의 보수 수준에 도달하여야, 어, 도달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는 조항 중에 중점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예산으로 구별해 봤을 때요. 중앙정부 책임시설, 어, 서울시 책임시설, 은평구 책임시설로 나뉠 수 있는데요. 현재 중앙정부나 서울시 시설은 단일 임금체제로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은평구도 처우 개선 조례는 자치구 책임시설에서 근무하는 사회복지사 등, 어, 종사자의 처우가 타 시설과 형평에 맞도록 점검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은평구 사회복지시설에 근무하는 사회복지사 등 종사자 개개인의 처우 개선이 실질적으로 향상되기 위해서는 은평구가 지급하는 처우 개선, 네, 월수당이나 포인트 지급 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의원 발언 때 정은영 은평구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 편리해서 요즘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전동 킥보드. 전동 킥보드 공유 사업은 지자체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자유업종인데요. 이렇다 보니 최근 공유형 전동 킥보드가 빠르게 확산돼 도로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 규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다 보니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 전 인천에서는 무면허로 전동 킥보드를 타던 고등학생이 택시와 충돌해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보다 실효성 있는 제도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교차로에 진입한 전동 킥보드 한 대가 오른편에서 직진해오던 택시와 충돌합니다. 잠시 후 도로에 전동 킥보드 탑승자들이 쓰러져 있고 구급차가 연이어 도착합니다. 사고가 난 건 지난 이십사일 밤 아홉 시 십 분쯤. 계양구청 인근 도로에서 전동 킥보드 한 대를 함께 타고 가던 고등학생 A군과 B양이 육십 대 운전자가 몰던 택시와 충돌한 겁니다.
저기서 부딪혔는데 부딪히자마자 바퀴 빠지고 유리파편 다 터지고 남자가 쓰러져서 심폐소생술하고 구급차 세 대인가 오고 경찰차 오고 그러고.
이 사고로 A군과 B양이 크게 다쳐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사고 사흘 만에 결국 A군은 사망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사고 당시 A군과 B양은 헬멧을 착용하지 않았고 무면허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행법상 전동 킥보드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돼 원동기 면허나 이종 보통 이상의 운전면허가 있어야 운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공유형 전동 킥보드의 경우 운전면허를 등록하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다 보니 도로에서는 전동 킥보드를 탄 학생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헬멧을 착용하지 않거나 무면허로 운전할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이지만 일일이 단속하는 데 한계가 있다 보니 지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더군다나 개정된 도로교통법이 적용되는 오는 십이월 십일부터는 전동 킥보드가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서 개인형 이동장치로 분류돼 만 십삼 세 이상이면 면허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헬멧을 착용하지 않을 경우 부과되던 범칙금 이만 원도 십이월부터는 법 개정으로 인해 전동 킥보드가 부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렇다 보니 전동 킥보드에 대한 안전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욱 세심하게 법과 제도를 보완하는 측면에서 접근해야 될 것으로 보고요. 도로교통법상 위반 시 단속에 대한 기준과 견인에 따른 보관 장소, 과태료 부과, 연락 방법 등을 추가적인 뭐 절차 마련을 해야겠죠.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전동 킥보드. 안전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전동 킥보드로 인한 인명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은평구 증산정보도서관이 전국 도서관 운영평가에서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전국 도서관 운영평가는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통령 소속 도서관 정보정책위원회가 전국 이천삼백여 개 도서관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증산정보도서관은 공공도서관 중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 평가 일 위 도서관으로 선정된 건데요. 학교 공공도서관 협력형 독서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장애인 인식 개선 확대를 위해 장애인 시설과 협력 사업을 운영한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양천구가 창업 오 년 이하 초기 창업자를 대상으로 가상오피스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가상오피스 지원 사업은 양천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복합 창업 공간인 창업 디딤누리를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지로 사용할 수 있게 지원하는 건데요. 가상오피스 지원을 받는 업체는 창업 디딤누리의 세미나실과 미팅룸, 촬영 스튜디오 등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초기 창업자는 십일월 삼일까지 필요 서류를 준비해 양천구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서울 아파트 전셋값이 칠십 주 연속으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말 그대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가을 이사철과 맞물려 전세난이 심화되면서 세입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부동산 전문가와 짚어보겠습니다. 닥터 아파트의 하정민 전문위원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서울 지역의 전세시장 정확히는 어떤 상황이고 또 이 전세난이 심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보시는지 듣겠습니다.
어, 현재 지금 전세난이 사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었습니다. 뭐 지금 들리는 얘기는 이제 작년에 매매가가 이제 오늘의 전세가가 될 정도로 전세가가 굉장히 많이 이제 폭등을 했는데, 어, 요인을 따져보면은 이제 과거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서 서울권의 분양이 이제 서서히 좀 끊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전국의 이제 분양 물량을 따지면 전년 대비 조금 상승은 했는데 이곳은 지방의 얘기고 서울 같은 경우, 특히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전년 대비 어, 분양률이라든지 이런 게 구십 퍼센트 공급률이 급감된 상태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그래서 좀 공급량이 좀 원활하지 않은 상태에다가 이제 두 번째는 임대차 삼 법 시행이 됐죠. 그래서 전세 매물이 그야말로 이제 뭐 씨가 말랐다라고 표현할 정도고요. 이제 당연한 이치는 사람들이 임대를 놓는 원리가 이제 거주 이외에 여분의 주택이 있을 때 임대를 놓게 되는 건데, 지금은 주택은 뭐 이제 자가 거주만 해라, 일 주택만 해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임대 매물이 많이 좀 부족한 상황이고요. 이제 방송국이 있는 이제 양천구 지역 같은 경우만 해도 이제 벌써 목동에 이제 전세가가 십억대가 또 출현하게 됐고 매물이 작년 대비 구십 퍼센트 급감한 상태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런 수요와 공급이 좀 불균형으로 전세가는 지속적으로 좀 폭등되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전세 난민들이 생기게 되는, 어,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대통령이 시정연설에서 임대차 삼 법을 조기에 안착시키고 또 중형 공공임대 아파트를 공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것이 당장의 전세난 해결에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이제 전세난이 이제 향후 장기 지속될 것 같다라는 것이 좀 판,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이제 막혀있는 공급량을 사실 이제 풀어줘야 되는 거는 이제 맞는데 일단은 지금 공급이 원활하게 될지 이게 먼저 미지수입니다. 이제 뭐 중형의 이제 공공주택을, 어, 좀 많이 공급을 하겠다 그랬는데 사실 민간 재건축을 지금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임대주택을 늘리겠다라는 것이 좀 어렵죠. 강남 공공법 재건축은 사실 이전에도 시도를 했었는데 시작부터 지금 주민 반발이 좀 엄청나서 컨설팅이 좀 중단된 상태고요. 기본적으로 뭐 초과이익 환수제라든지 뭐 재건축 규제들, 뭐 분양가 상한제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는 이제 공공 재건축도 좀 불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재건축, 공공 재건축을 좀 하고 시도를 한다 그러면은 분양 주택수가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조합 뭐 사업 수익성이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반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상 단기간 내에 공급이 또 원활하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 전세난을 단기 내에 해결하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울 것으로 좀 그냥 정책으로만 나와 있지 좀 실효성이 단기간 내에 나타나기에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조만간 또 정부가 전세 대책을 내놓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묘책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어, 지금 뭐 임대차 삼 법 뭐 안정을 하겠다 하고 뭐 중형 공공임대주택 등등의 이런 혹은 뭐 신도시 공급으로 해결될 상황은 아니고요. 시장에서 지나치게 이제 과도하게 개입을 했기 때문에 의도와 좀 반대하는 이런 뭐 전세난이라든지 매매 가격 폭등이 일어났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수요랑 공급이 원활하게 해주고요. 전세가 이제 매매 수요로도 좀 자연스럽게 순환이 될 수 있도록 그 이제 주택 장만을 하기 위해서 거쳐가는 그게 이제 전세인데 전세도 구하지 못하게 되고 집도 못 사게 된다, 되는 게 아니냐 향후 이런 요인, 심리적인 요인도 이제 집값이라든지 전세값을 부추기는 요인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사람들도 정부 공급만을 좀 무턱대고 또 기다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좀 빠르게 민간에서도 입주 물량이 좀 늘어날 수 있게 실질적으로 좀 규제를 풀어준다든지 이렇게 해주는 그런 것이 좀 필요하고, 아무튼, 아무튼 지역적인 뭐 특히 사람들이 이제 뭐 중형 평형대의 선호도가 높다, 뭐 어디 좀 쾌적한 데 거주를 하고 싶다 해도 사실은 직주 근접을 굉장히 원하고 서울 수도권 내에 재건축이나 재개발로 규제가 묶여있는 지역에 조금 숨통을 트이게 해줘서 원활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아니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아파트 하정민 전문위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주말인 헬로윈데이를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한 우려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가와 방역당국은 특정 지역 또는 특정 장소가 위험하다기보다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주말이 되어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